자, 빨리 갑시다. 에버판에는 갈리오의 첫 증강 프리즘으로 가주겠습니다.
조용히 해주세요. 조용히
오케이, 빨리 트리네금해, 트리네금해.
해주세요.
이거는 다 굴리는 게 맞겠는데요? 도박 한번 해야죠. 안정빵은 좀 그렇고 입문용 키트. <gasps> 야, 이건 좋은데?
대비하시.
야, 야, 브라움은 좀 괜찮은데 일단 프렐요드 받으면서 빌드업 할 수 있고요. 아이템도 바로 옮겨주겠습니다. 야, 이러면은 다음 턴에 세주아니 뜨면 오프렐요드가 이 다시 이에 되긴 해. <laughs> 뭐 그게 아니어도 일단 프렐요드 원래 트린 하려 했는데, 와, 근데 이거 심지어 상대방이 구인수 하나만 있었어도 질 뻔했어 내가. Oh shit. 자, 이럴 때는 빡빡하게 렙업 해가지고 기원자 받으면서 굴려가겠습니다. 야, 솔직히 이렇게 나왔는데 삼 연승이 안 되면은 좀 말이 안 되긴 해요. 이거 어쩔 수 없이 일단 방템 운영을 할까? 야, 구심 만들어서 일단 방템 세팅으로 가고 딜을 기대할 수가 없거든. 그냥 시너지로 압도한다는 느낌. 시너지 말이 안 되잖아요 지금 이 다시 오에 오프렐요드 이기원자. 응, 태산이잖아. 상대방 뭐 일 코 이 코 다리로 때려봤자 브라움 뭐 녹질 않거든요. 그러긴 한데 미래가 걱정되긴 해 솔직히. 로리스 세 개 뭐야? 아니 이런 손해 뭔데?
이 바람이
지금 당장은 로리스가 더 낫겠죠? 시너지도 받을 수 있고 이성이기도 하고. 대천사 넣어서 아, 가야돼. 이거 대천사 안 넣으면 게임 안 굴러가. <laughs> 이렇게 플레이하는 게 순방을 무조건 할 수 있는 플레이긴 하거든요, 포식으로. 근데 운, 운영, 아니, 그 우승까지는 약간 점지를 받아야 돼요. 추후에 나온 아이템이나 기물이나 뭐 점지 한번 기대하면서 갈. 포탑까지 이거 들어가는 건 좀 에바겠죠? 예. <laughs> 아, 나 생각 순간 무슨 짓을 하려고 한 거지? Oh, yes! 연승 무조건 가능합니다. 이거 연승 안 되면 버거예요. 아, 이걸 어떻게 잘 쏘셔가지고. 아니면 공룡까지도 더 하고 싶긴 하거든. 공룡을. 브라움 이성이 있으니까 오리아나랑 케이틀린이랑 어떻게 바이랑 천천히 찾아가지고 스리슬쩍? 조금 범죄긴 한데 아까 범죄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. 브라움 안 뚫리죠? 근데 애초에 브라움이 지금 딜도 나와가지고 알아서 혼자 다 잡아줄 수 있긴 해.
그치? 때리면 자기가 죽거든. 내 마음은 이미 알고 있단 말이야. 맛있는 걸 다 가져가 버리네. 일단 땡겨주고 드리븐으로 골드까지 추가로 벌면서 가버리죠.
정의의 교향곡.
아 근데 결국에 브라움 쓸 덱들이 좀 보여가지고 브라움 삼성 노리는 거 좀 어려울 것 같은데. 일단 여기가 짱룡이잖아. 짱룡이 한 명 들어올 거고. 근데 짱룡 타이밍이 막 그렇게 빠르진 않고 삼 라운드에 나온 건 아니라서. 프리즘 판에서 삼 라운드에 공룡 못 뽑았다? 집에 가야죠. 아 근데 진짜 브라움 이 타이밍에 이렇게 방패 들고 있으니까 뚫릴 수가 있나? 야 근데 이거는 대천사 넣으면 어떻게 삼성 찍고 내, 대천사 집어넣으면 내구력 백 퍼센트인가? 어? 체력이 약간 안 되는 거거든? 이거 집어넣고 이거 집어넣고 이러면 딱 볼베 해금 되거든요? 이거 한 다음에 이제 볼베 해금하고 바꾸면 되겠다. 땡칠 프렐류드 하기에는 뭔가 <clears throat> 애쉬랑 트린 쓰는 게 마음에 안 들긴 해. 억지로 약간 킨드랑 집어넣어서 시너지 켤 수 있긴 한데 아 뭔가 가성비가 안 맞는 느낌? 하, 사막의 비밀 저는 죽었다 깨어나도 안 집을 것 같아요. 진짜 너무 구린 것 같아. 아, 삼성자까지 생각하면은
애쉬, 난 아바로사를 알았다. 너처럼 어리석었지.
살짝 삼성자까지 생각하면은 이쪽으로 가는 게 맞긴 하죠.
우주를 영
볼베까지 미리 뽑아놨고 시너지 이대로 맞춰서 그냥 팔십 킵으로 reroll 쌓아서 레벨업 하자. 딱히 벌 거 없겠다. 솔직히 이미 마음이 대천사 브라움에 눈이 돌아갔어. 내구력 가슴이 두근거림. 좀 오래 걸리는데? 그냥 애, 애매하게 잘 뭔가 사기치는 파인데 뭔가 reroll 거 많이 쌓는 걸로 뭐하죠? 뭔가 할 게 없는데?
일단 짱룡이 때문에 미쳐버리겠다. 질리언 남은 거는 일단 호감. 기원자 하나 아니면 난동꾼 하나. 야, 근데 이만큼을 브라움이 버텨가지고 피관리가 되는 게 레전드인 거 아니냐? 좀 말이 안 되긴 해요. 자, 코코에금 됐고. 브라움이 한 장 넘네. 근데 저 사람 브라움을 안 쓰는 걸로 가네. 어? 근데 이러면은?
우리 좀 무섭지?
이러면은 <clears throat>
여기 얼어 죽은 시체가 또 있.
일단 근본 부르조 세팅에 근본 세팅 먼저 들어가. 경험치 이득 봐. 타릭 하나 집어넣어.
만 대신 노래 부르는 건 어때?
쉽게 생각할 그런 게 아닙니다.
대장간이 바로 내 집.
여기서 브라움 안 쓰고. 자, 야, 잘 봐봐. 일 등 오공 타릭 브라움 안 쓰는 대신 유나라. 잠깐만요. 유나라 일곱 장. 오케이, 확인. 오히려 좋아. 사건 많이 빠져가지고 브라움 안 쓰지. 잠깐만, 여기가 파스콘. 아, 브라움 한장 쓰고 있어. 짱룡이 좀 죽여줘. 그렇지. 짱룡이 컷 나이스. 사코 삼성 최강 존엄은 지금 브라움이거든요. 가보자 거의.
곰들은 이렇게 말하더라고.
힘껏 덤벼보시지. 와우, 그것도 수염이라고 달고 사는 우유나 붙이고 다니는 건가?
아, 좀 참아야 되나?
우주를 영접해라.
아,
항복하면 네 능력은 인정해주마.
아 조금 참아야 되나? 라이즈, 유나라. 근데 이거는 상대방 찍으라고 놔둘게요. 굳이 막 찍어도 크게 상관없으니까. 이게 여유 있는 자의 그거지 뭐. 근데 지금 당장 절대 못 이겨. 겁났어. Oh my god. 오? 아니 브라움 지, 아니, 브라움은 신인데요? 사실 치감이 없었어요.
하겠지만 대신 노래 부르는 건 어때?
타이밍이 왔어. 타이밍 온 줄 알았어. 유나라 삼성 찍었네. 하하. 유나라 삼성 찍었으면 정정당당하게 브라움을 견제하지 말아라. 정정당당하게 싸우자. 굳이 견제까지 해야 되냐? 자, 그래도 볼베 이성이랑 뒷라인 다 찢어버리고요. 내 뒷라인도 다 찢겼고요. 안 나오면 죽어요.
대장간이 바로 내 집이다.
우주를 영접해라.
아니, 이 새끼 고양이는 뭐야? 대장간이 바로 내 집이다.
자, 어디 한번 힘껏 덤벼보시지.
지구 털고 온, 온몸 다 털어서 뽑았다. 왔는데 이거는 유나라 삼성도 못 이기지 않을까요? 이거 솔직히? 하하이.
이 바람이
오공까지 견제할 돈은 없고. 자, 삼성 브라움은 유나라 삼성쯤은 좀 귀엽다고 생각할만 하거든. 우와! <laughs> 야, 근데 진짜 대천사 줘야 되나? 대천사 주면은 내구력 올라서 진짜 무조건 이기나? 사실 몰라서. 뭐 내가 해본 적이 있어야 알지. 구십삼 퍼센트, 구십오 퍼센트, 구십오 퍼센트, 구십육 퍼센트. 야, 근데 어떻게 나 이제 나 이제 못 빼줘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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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잘못했다. 야, 이거 대천사 넣지 말걸 잘못했다. 아, 돌아갈 돌아갈 길이 없다. 돌아갈 길이 없어. 아, 트포 주고 싶다.
능력은 인정해주마.
원따 패치를 하든 안 하든 어차피 위험하긴 한데. <laughs> 미친놈이에요. 아, 상대방도 독하다. 오공삼성이 안 뜬다. 한 장 남았는데. 방패 들어. 야, 근데 진짜 왜 이렇게 센 거야? 피격시 주변 적에 이천오백십팔에 마법해.
브라움 방패만 믿으라고. 오케이, 천천히 나머지 부족한 것도 이성작 하고요. 야, 그 나머지들 조금 이성작 해주는 게 안정빵이긴 한데 가능하냐 이거?
제가 또
일 초 만에 녹여야 되지 않을까? 어? 단단하다. 단단하다. 사코이 삼성 세 개, 두 개로도 안 되는 미치 브라움 이거구나. 알았어요 여러분. 사코 삼성 그냥 브라움 찍으면 무조건 우승이다. 이거거든.